하츠투하츠, 신곡 스포일러, 플러터, 로맨틱 감성 노래. 디스패치는 구민지 기자, 하츠투하츠가 로맨틱한 신곡으로 돌아온다. 하츠투하츠는 오는 20일 첫 미니앨범 포커스, 포커스를 발표한다. 14일 신보 콘셉트 티저와 수록곡 플러터, 플래터를 미리 소개했다. 플러터는 시티 팝 장르다. 스트링과 혼, 키보드 사운드가 조화를 이뤘다. 부드러운 보컬과 풍성한 화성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완성했다. 노랫말도 매력적이다. 주저하는 상대방에게 먼저 마음을 건네는 내용의 가사가 설렘을 자아낸다. 하츠투하츠만의 감성을 듬뿍 담았다. 켄지가 작사, 작곡했다. 앤드류 최 등 작곡팀 KZLAB도 함께했다. SM 측은 켄지는 타이틀곡 포커스 가사도 썼다며 시너지를 예고했다. 이날 티저 이미지도 오픈했다. 하츠투하츠는 하늘색, 하트 오브제를 중심으로 대칭 구도로 섰다. 싱그러운 비주얼로 기대감을 자극했다. 한편 신보 포커스는 총 6개 트랙으로 구성됐다. 오는 20일 오후 6시 주요 음원 사이트에 발매한다.